순진한 이게 아니고 순진한 여자 이거죠. 한여 해보세요. 한여. 그렇죠. 목구멍 여는 방법, 코를 올려주는 방법인 거 이게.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꼬라박으면 안 된다고 몸을. 네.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까지. 산. 제 입 보세요. 좀 전에 어떻게 했죠? 혀가? 산내야 이렇게 했죠? 안, 낸, 내 하려고 혀를 붙였잖아요, 윗니로. 그걸 그대로 하시면 돼요. 항상 배워둔 대로. 해보세요. 순진한 여자의, 다시 시작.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좋다. 떠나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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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버릴. 그렇죠. 아유, 잘 걸리시네. 떠나 버릴. 광대 열으시라는 거예요. 광대. 예, 목구멍 열으라는 거예요. 사랑이라면 라면 이렇게 되죠? 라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소리가 코로 자연스럽게 올라가 주죠? 사랑이라면 이렇게 되죠? 사랑이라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소리예요. 사랑한다는 말은 왜 했나. 강약을 얘기하는 거야 지금. 사랑한다 이래야 야무지게 똘똘 소리가 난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안 하면 또 늘어지잖아. 그리고 그렇게 물 때 배에다 힘 주시기. 사랑한다 해보세요. 사랑한다. 아이고 잘하시네. 나예요. 아니 했나라고 이게 딱 물은 거야 이게. 했나 했나 이건 아닌 거야 지금. 했나 코까지 물어주는 거야. 했나 했나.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잘하셨는데 사, 더, 사 이게 덜 벌렸다 소리. 아까지 더. 그래야 강약이 확실하게 되고 시원하게 돼요. 사내, 사내, 사내 하기 위해서도 혀가 윗니를 붙죠? 사내야. 목에 털어주죠 지금? 사내야.
떠나버릴 사랑이라면 사람 하죠? 사람이라면 면 이거죠. 사람이라면 뒤에 가서 물죠 이렇게. 사람이라. 걸음이 얇다 보면 금방 크게 해야 돼. 자, 들어갑니다요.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왜 했나. 어디 틀렸게? 아니, 아니야. 음이 틀렸어.
사랑한다.
그렇죠, 그렇죠. 사랑한다. 이렇게 내렸어.
사랑. 근데 1번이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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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한다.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
랑 똑같아 할 때는 올라가라.
사랑하고 음이 똑같을 때는 랑을 띄우지 않으면 떨어진다고 항상 얘기했잖아요.
똑같이 올 때는 올리라.
사랑한다, 사랑한다. 네. 그렇죠. 사랑한다 말을 왜 했나. 그렇죠. 다 알면 된 거야, 이제 다 알면. 나중에.
입으로는 안 돼.
알면서? 아니, 수백 번을 해야 된다니까.
왜?
응. 너 오늘 첫날 어디가 지금 안 되고 틀리는 거 아시는 것만 해도 지금 잘하시는 거라고. 잘하실 수 있다는 거지, 한마디로. 떠나버리부터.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왜 했나.
아내야.
조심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예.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물어요, 물어, 물어. 대신.
사랑한다 말을
아슬아슬해, 여기가. 그죠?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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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이렇게 안 물어서 들어올리지 않아서 이렇게 늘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음이 처지는 거예요. 제 음이 안 나와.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 사랑한다. 네, 그렇게 맞는 거야, 이제.
랑을 코로 올려줘야 돼요.
사랑, 혀만, 랑, 랑, 혀만 유니를 붙여요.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에이, 사랑 누가 이랬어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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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혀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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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힘 빼세요. 혀 굴리는 거예요. 조금만 더 호흡을 더 많이 빼시고 더 많이 힘이 필요한 노래라고 했죠? 레이죠? 아까 활짝 피면 어때요? 활짝 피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활짝 펴? 입이 활짝 열어야 되잖아요. 어머, 저 꽃 좀 봐. 활짝 폈네. 뭐 이러잖아요. 활짝 이렇게 하지 않잖아. 활짝 핀 것처럼 웃는 이 모양부터 밝아지겠죠, 소리가. 활짝 핀, 활짝 핀 꽃처럼, 꽃, 꽃, 꽃처럼, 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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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럼 들리라고 했죠. 늘 제가 얘기했죠. 처럼, 처럼, 처럼. 활짝 핀 꽃처럼, 럼, 엄, 꽃처럼 이렇게 늘어뜨리면 안 된다는 거야. 럼, 럼. 항상 뒤에 끝나는 데는 들어올리시라 했잖아요. 처진다고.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웃던 얼굴이, 웃던 얼굴이, 웃던 얼굴이, 웃던 불었으니까 다시 얼굴이 이렇게 해야 되겠죠? 웃던 얼굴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웃던 아까 물으시라 했잖아. 코까지. 웃던 얼굴이. 예, 예. 이해됐죠? 무슨 얘기인지. 네. 확실하게 물었잖아. 그럼 다시 풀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웃던 얼굴이 이러진 못하잖아. 웃던 다시 얼, 다시 얼. 웃던 얼굴이 이거죠. 그럼 자동으로 강약이 표현. 웬일인지 요즘 배를 눌러, 배를. 웬일인지 요즘 배를 꿀 하고 울도 또 물었잖아요. 그럼 우래 이러면은 안 되잖아. 강약이 표현이 안 되잖아. 울, 울 이거죠. 거의 그냥 울이 아니고 울 이거죠. 무는 것만 확실히 물어주시라는 거예요. 울 하고 다시 어떻게 돼요? 벌려야 되지. 그렇지.
해졌네.
울해 이거는 강이 표현이 되잖아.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해쳤네요. 해쳤네.
해졌네.
쳤네. 호흡이 빠져나가요. 우울해졌네. 우울해졌네. 강약했죠? 우울해졌네. 눌러요. 해졌네. 눌러요. 모음 넣을 때. 모음 넣을 때마다 우울해졌네. 어디에 힘을 주라는지 알겠죠?
네.
네, 어느 부분에 우울해졌네. 꽃처럼 더 활짝 웃어요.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 던진 사내야.
아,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아래 위가 더 벌려야 된다 그랬죠? 묵직하려면은 광대는 기본으로 열어주시고 활짝 활짝 속으로 소리 반만 줄이셔 우리는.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힘 빼고 못 오셔요. 혀만 왔다 갔다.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배 힘주고 숙이고 숙여요. 숙이면서 배 힘주고. 순진한 내 가슴에, 내 가슴에,
내 가슴에.
예, 시옷, 치읓, 뭐 피옷, 히읗 발음 자체가 세게 나간다 그랬잖아요. 내 가슴에 숨이 강하게 나가야 돼요. 한 박자이기 때문에 숨에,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야까지 해줘요. 야 이러면 또 내려가요. 소리가 쳐져. 배 힘주고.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여기서 왜 끊었는지 맞춰보세요. 다 늘어뜨려서.
사내.
다 알아 지금. 그치? 하면서 아시잖아 지금. 애까지 안 벌려주셔도 돼.
내 애까지.
미운 사내. 애를 더 내시라 했잖아. 그래야 입이 벌어지고 맛이 나고. 입이 벌어진다는 건 목구멍이 열린다는 거예요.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에, 에. 이러고 네 박자를 내고 있죠? 그러니까 길게 그냥 부드럽게 냈죠, 아까. 미운 사내 냈죠? 두 번째 보세요. 그러니까 아까 강렬하게 더 하면서 짧게 내주라 그랬죠? 아니, 미운 이게 아니고 코에서 미운 사내 이 정도만 그냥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배에 힘주라고. 배에 힘주라고. 에 힘주시라고 배에. 이야, 아이 야이 아니고 이 코로 올라가요. 준비. 이야 이야 해보세요. 이야 한번 호흡 가고 호흡 가고. 이야 미운 사내야. 자, 또 얄미울 때 어떻게 해요? 얄미워 지금.
얄미.
배에다 힘을 더 주는 거야. 배를 더 누르면서. 아니 소리를 못 내 지금. 어떻게 내야 되는지 불안한 거야 지금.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자신감이 못 내고 있어요.
이야기.
이야 누르면서 시작.
이야.
더 힘줘요. 이야. 똥 쌀 때까지 하는 거야. 응가할 때 힘줄 때 있잖아. 한 번에 힘 줄 때 거기다 누르시는 거야. 다시 시작.
얄미운
숨 쉬어야지.
노래에서 숨을 쉬어야 돼.
얄미운 물었잖아 지금. 물었으면 다시 풀어야 된다 했잖아요. 우운 자, 또 준비해야지. 그런 표현을 하려면
사내야.
배에 힘주고. 오케이? 나가보는 거야 이제. 강렬하게 나가는 거야 이렇게. 그게 맛있는 거야 그게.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야까지 누르셔야지.
미운 사내.
더 강렬하게 두 번째는
미운 사내.
이야.
얄미운
흔들어주고.
사내야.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배, 배.
미운 사내.
배까지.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코로, 코로.
미운 사내.
배 힘주고. 숙이고.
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코로.
미운 사내.
힘주세요. 물고.
미운 사내야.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그걸로 힘들구만.
힘은 들어도 재미나네.
아니, 이거는 어디 가서 즐겁게 만들 수 있어.
즐겁게 미운 사내. 막 이러는 사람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막 저 사람 웃지. 즐거움을 주는 거지, 그 대신에. 이거 진짜 딱 모국어로 가기 좋아요. 목구멍 닫기.
미운 사내.
맞아.
사내야.
그렇게 한번 해봐. 우리 그렇게 한번 해보자. 아저씨들 그렇게 한다니까. 이러고 술 드시고.
아주 소리 메락딱 지르고 거 있잖아.
그거, 그분이 기분이 있는 거예요. 끼가 있는 거야. 근데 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런 거야. 예, 근데 너무 쿠세가 박혀버리면 고치기 힘들어요.